올 시즌이 끝나고 롯데의 핵심 불펜 자원인 김원중과 구승민이 FA로 풀리는데요. 현재 롯데의 한정된 샐러리캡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지만 이제는 이들에 대한 진정한 가치평가가 필요한 시점인데요. 특히 올 시즌 거의 모든 팀들이 불펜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고 수준급 불펜 투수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큰 상황이죠. 그러면 김원중과 구승민의 거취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단 롯데로서는 김원중과 구승민을 제외하고 마땅한 대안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중간 계투의 핵심인 구승민과 마무리의 핵심인 김원중이 빠진다는 생각을 아직은 하지 않고 있죠. 이러한 롯데의 사정상 이들의 시장 가치가 크게 향상될 여지가 큰 것도 사실입니다. 다만 시즌 막판에서 바라본 올 시즌의 김원중과 구승민의 활약은 이전 시즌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있기에 가치 척도의 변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롯데는 BFA 단연 계약을 고려할 수도 있었지만 빠른 움직임도 없고 방관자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김원중은 2012년 롯데에 입단한 이후 부상과 재활을 거쳐서 2015년부터 1군에서 투수로 활약 중에 있는데요. 입단 당시에는 차세대 선발 투수가 될 재목으로 여겼었고 군복무 이후 수년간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하며 가능성을 보였지만 심한 기복으로 인하여 부침을 겪었습니다. 2019년 후반기부터 중간 계투로 좋은 모습을 보이자 2020년부터 마무리 투수로 전향을 했고 구단 최초로 개인 통산 100세이브를 기록하는 등 준수한 활약을 이어가며 마무리 투수로 완전히 정착을 한 선수이죠. 2021 시즌에 김원중은 커리어 하이인 35세이브를 기록했고 지난 시즌에도 30세이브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부상으로 시즌 시작이 늦었던 2022 시즌을 제외하면 시즌 평균 60이닝 이상을 책임지면서 롯데의 대체불가의 마무리 투수 역할을 맡고 있죠. 최근 들어 김원중은 큰 부상 이슈가 없었고 강한 내구성으로 튼튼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긴머리 캐릭터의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는 가치가 높습니다. 하지만 잘 던지던 김원중도 후반기에 들어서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며 휘청했는데요. 올 시즌 최고 베테랑인 오승환을 포함하여 마무리 투수들이 전반적으로 고전하고 있기에 김원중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FA전 큰 임팩트를 줘야 하는 시즌에 기복 있는 플레이는 아쉬운 상황이죠. 롯데가 5경기가 남은 25일 시점에서 김원중은 54이닝을 던졌고 6개의 블론 세이브를 기록 중에 있는데요.
평균 자책점은 3.52로 그렇게 나쁜 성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후반기 시작 시점에 기복 있는 플레이의 부침이 컸습니다. 비록 불펜진이 약한 롯데 상황에서 동점 상황에 등판이 많았고 멀티이닝 투구도 늘었다고 하지만 결과로만 따져본다면 분명 아쉬운 결과이죠. 기복 없이 김원중만 확실하게 롯데의 승리를 지켰다면 롯데의 분위기는 분명 달라졌을 수도 있었습니다. 김원중은 평균 140대 후반에 최고 153km의 패스트볼과 커브, 스플리터, 슬라이더를 구사하는 강속구 투수인데요. 192cm의 큰 신장을 이용한 높은 릴리스 포인트와 좋은 수직 무브먼트가 조합된 강력한 구위의 패스트볼과 낙차 큰 스플리터가 주무기입니다. 우타자를 상대할 때는 커브나 슬라이더를, 좌타자를 상대할 때는 스플리터를 결정구로 주로 던지죠. 최근에는 좌우타자 모두 결정구로 포크볼을 섞는 모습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패스트볼 회전수의 기복이 난타의 요인이라는 평가도 듣고 있죠. 그래서 패스트볼이 통하지 않으면 포크볼의 비중이 크게 증가를 하여 상대 타자들이 포크볼을 노리는 상황도 발생했습니다. 대부분의 블론 세이브가 포크볼이 공략을 당할 때였죠. 김원중은 아직 30대 초반이고 구위 저하를 걱정할 단계는 아니지만 올 시즌에는 속구와 포크볼의 패턴이 이미 상대에게 분석되어졌기에 제구력이 좀 밀린다 싶으면 난타당하는 비율이 늘었던 것은 사실인데요. 이러한 실패의 기억이 쌓이면 그에 대한 신뢰는 분명 떨어집니다. 그리고 롯데의 또 한 명의 불펜 핵심 요원인 구승민도 올 시즌이 끝나면 FA로 풀리게 되는데요. 보통 구승민은 김원중의 앞을 책임지는 셋업맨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구승민은 2018년부터 롯데 불펜진의 핵심 투수였고 그동안 꾸준한 성적을 내고 있었죠. 2013년 6라운드 전체 52번으로 롯데의 유니폼을 입었던 구승민은 기대보다 대단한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2020 시즌부터 매 시즌 두 자릿수 이상의 홀드를 기록했고 매 시즌 60이닝 이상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에는 초반부터 매우 부진한 성적을 보였지만 대부분 누적된 이닝으로 체력적인 한계라고 지적하고 있었는데요. 전반기 부진으로 시즌 후 FA 신청이 어렵다고 전망을 했지만 8월 이후 다시 예전의 기량을 되찾으면서 짠물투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중 부진으로 2군행을 통보받기도 했고 확고한 불펜의 자리에서 물러나기도 했죠. 롯데의 불펜 문제로 인하여 잘나가던 8월부터 수차례의 멀티이닝 투구를 했고 이는 자신의 떨어진 가치를 상승시킬 수도 있지만 과부하 우려도 커지게 하죠. 이제 30대 중반으로 향하는 나이를 고려한다면 지속성에 대하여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롯데에서의 그동안 활약으로 인하여 무조건 냉정하게 가치를 판단하기도 힘듭니다.
김원중과 마찬가지로 속구 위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매우 힘든 경기를 이어나가는 경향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충분한 힘이 있죠. 그러면 김원중과 구승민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우려되는 점이 있지만 김원중과 구승민은 롯데 불펜의 핵심이라는 것은 모두가 인정하는 사실일 것인데요. 아직은 롯데 내에서 이들을 대신할 만한 투수가 없다는 것이 대부분의 평가입니다. 아직 젊은 투수들의 성장은 시간이 필요하고 새로운 투수진을 편성하기도 힘든 상황인데요. 이미 롯데는 정대현과 윤길현 그리고 손승락 등 리그를 대표하는 FA 불펜 투수를 영입한 이력이 있지만 투자 대비 활약은 매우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선발 투수보다는 매 시즌 과부하 문제로 기복이 심한 불펜 투수에 큰 투자를 하는 것도 부담이 되는 사실이죠. 하지만 불펜 투수로 인하여 승패가 좌우되는 현 상황에서 불펜 보강을 하지 않을 수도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기에 불펜 투수의 수요가 여전히 큰 것도 사실입니다. 몸값이 올라가는 것은 시장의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다른 팀들과 경쟁이 붙는다면 당연히 가치는 상승하죠. 일단 김원중과 구승민의 가치의 척도는 올 시즌 삼성과 FA 계약을 한 불펜 투수 김재윤을 기준점으로 할 가능성이 큰데요. 4년간 최대 58억이라는 FA 계약을 한 김재윤과 비슷한 수준에서 결정될 듯하죠. 삼성이 40을 넘긴 오승환의 다음을 걱정하면서 김재윤을 영입했지만 몸값만큼의 투구를 올 시즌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다만 김원중은 누적된 성적과 아직 30대 초반의 나이를 고려하여 김재윤 이상의 대우를 원할 수도 있는데요. 롯데는 김원중과 구승민의 잔류를 원하고 있지만 계약 조건에서 트러블이 발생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이로 인하여 다른 팀의 관심도가 높아진다면 이들의 거취 문제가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올 시즌 대부분의 구단이 불펜 투수로 인하여 힘겨운 상황을 겪었기에 많은 팀들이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큰 것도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김원중과 구승민은 롯데의 얼마 남지 않은 프랜차이즈 선수로 마운드의 상징성이 크다는 점인데요. 아직 세부 지침이 나온 것은 아니지만 올 시즌 이후에도 이 두 선수가 롯데에서 커리어를 이어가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